자, 포테이토 샐러드 들어갑니다. 포테이토 샐러드는 어, 요구사항에 감자는 껍질을 벗겨서 정육면체로 써시오. 정육면체면 주사위 모양이잖아. 그래서 어, 주사위 모양으로 일정하게 월도프 샐러드처럼 맞춰서 썰어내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 채점에서 가장 높은 거 뭐냐면 양파의 매운맛을 제거하시오. 매운맛 어떻게 제거해요? 소금물이죠. 자, 그래서 소금물에다가 어, 다진 후에 삼투압, 이 매운맛을 제거하는 거를 꼭 감독관한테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파슬리는 다져서 사용하시오. 파슬리 찹. 혹시나 아까 제가 미네스트로니 스프를 했지만 어, 미네스트로니 스프에 파슬리 가루를 했어요. 그러면 그걸 했던 거를 같이 함께 쓰셔도 상관없어요. 어, 하니까 그렇게 여러분이 일, 이 과제를 동시에 하실 때는요, 어, 작업 순서를 조금 여러분이 주의 깊게 잘 어떤 순서대로 할까, 공통으로 들어가는 재료가 뭘까 확인하셔서 파슬리 찹 같은 경우는 같이 쓰셔도 괜찮습니다. 대신 감독관 안 볼 때. 자, 그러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뭐부터? 감자 데칠 게 있죠? 데칠물부터 올립니다. 자, 데칠물은 얼마큼 올리냐면요, 저는요 이거 삼십 분짜리거든요. 감자는 솔직히 뭐 할 게 많이 없어요. 근데 삼십 분짜리야. 자, 저는 감자 물을 올릴 때요 소량 안 올려요. 왜냐면 감자가 물이 좀 넉넉하게 있으면 얘네들이 어, 썰은 다음에 데칠 때도요, 자기네들이 어, 이 막 뽀글뽀글 할 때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넓어요. 이렇게 됐을 때 감자가 덜 부서지더라고요. 근데 물을 너무 적게 넣어가지고 어, 얘네들이 그 자리에서 뽁짝뽁짝뽁짝 지들끼리 부딪혀가지고 삶기게 되면 깨져요. 그래서 저는 물을 좀 약간 넉넉하게 놓고 삶습니다. 자, 삶을 때 삶, 삶는다는 표현 안 되지. 데친다. 자, 그러면 포테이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감자 삶은 물 올렸으니까 감자부터 손질해야죠. 자, 감자 기억나요? 저는 껍질 벗길 때 무조건 어떻게 벗긴다? 양 옆에 절단하시고요. 요렇게 잡고 옆으로 벗깁니다. 이게 가장 안정적이야. 여러분 돌려서 감자 벗기는 것보다 요렇게 벗기시게 되면 좀 안전하게, 안정적인 자세로 감자 벗길 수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벗겼을 때 상한 부분은 어, 어떻다? 그때 제, 어, 제거를 하시, 뭐, 완벽하게 제거를 하시거나 그때 감독관한테 교환 요구를 지나가, 아, 지나, 감독관 지나가실 때, 어, 교환 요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감자는 썰고 나서 의대에 찬물에다가 전분기와 그 다음에 갈변 방지를 위해서, 어, 찬물에다 담가 놓은 거예요. 잘 봐요. 어, 어, 너무 돌았다. 자, 돌아가죠. 이렇게 돌아가는 상태에서 썰면은 이게 잘 썰릴까? 움직이니까 안 쓸리죠? 자, 그래서 이거를 잘 쉽게 썰게 하려면, 자, 봐. 요렇게 밑둥을 어차피 제거할 거잖아요. 밑둥을 제거해요. 밑둥을 제거하시고요. 안정된 자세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위에도 너무 동그랗다. 그럼 위에도 뭐 살짝 한번 쳐줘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지탱할 수 있는 이 자세가 안정되게 보이니까. 자, 그리고요. 여러분 요렇게, 어, 보이도록 요렇게 썰어보겠습니다. 자, 요 둥근 부분도 안 썰 거야. 안 쓸 거야. 안 쓸 거야. 아니고 안 쓸 거야. 그래서 요렇게 절단을 하시고요. 자, 몇 센치? 일 센티미터. 앞에 먼저 지탱을 딱 하고요. 칼을 내려주시는 게 안정적이에요. 자, 다시 갑니다. 일 센티미터. 자, 앞에 칼 딱 넣으시고요. 뒤로 요렇게. 자, 넣고 요렇게. 그러면 요렇게 일자로 썰리, 썰리나요? 대부분 보통 보면은 어슷하게 썰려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이 딱 지탱해서 할 수 있는. 자, 그 다음에 이 위에도 지금 여기도 지금 끝에 다 오니까 뾰족해. 근데 이걸 버리는 것보다는 사용을 하는 게 좋지. 자, 이렇게 쓰죠? 자, 그러면 마지막에 한 번 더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감자는 보시면 두께가 뭐 제가 로보트가 아니니까 뭐 완벽하게 맞출 수는 없겠죠. 근데 최대한 뭐 안 맞춰졌다 그러면 이렇게, 어, 점여요. 점여가지고 사용을 하시고요. 자, 전 여러분 보이게. 자, 이거는 사 곱하기 삼, 열두 개 나오겠네요. 둥근 부분은 제거하시고요. 자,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자, 이건 월드컵 샐러드랑 똑같아. 자, 그대로 요 둥근 부분만 제거를 하시고요. 자, 일 센티미터. 검지를 가지고 여기다 대, 대서 칼 빼. 이런 게 기술 아니겠어요? 자, 그리고 담급니다. 자, 그리고 이거 봐요. 이거는 여기 지금 오 센티미터는 충분히 살릴 수 있겠네. 오 곱하기 사는 살, 살릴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최대한 일단 살려볼게요. 자, 일 센티미터. 그렇게 여러분 일 센티미터를 잡으면 정확하게 나올 수 있어요. 정확하게. 저 딱 오 센티미터네. 요거 딱 오 센티미터라. 자재 보면 진짜 거짓말 영 점 일에 오차도 없다. 오 센티미터다. 자, 그리고요. 요 부분에 뾰족한 부분, 요 부분만 딱 절단해. 이거를 이 앞에서 이거 쓸 수 있는데 이걸 자르지 말고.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요 끝에는 못 사용해. 요 끝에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역시나 이것도 찬물에. 자, 또 갑니다. 자, 쓸 수 있는 만큼. 자, 네 개, 다섯 개. 지금 물이 끓어. 끄지는 맛, 끄지는 마시고요. 약불로 해놓으세요. 약불로 해놓으시고, 자, 요 부분, 끝부분만 살짝 절단하시고, 자, 하나, 둘. 여러분 지금 이거 보면 사이즈가 안 큽니다. 저는 자를 가지고 너무 많이 학생들을 이걸 피드백을 하기 때문에 자 들고 가면서 이렇게 눈에 많이 익혔어요. 이게, 이게 일입니다. 정확하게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아이고. 자, 저거는 어쩔 수 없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삼 센티미터네. 삼 점 오 나오겠어요. 그럼 가장자리 버리는 부분 나오겠네. 어쩔 수 없다. 자격증은. 사이즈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센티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자, 요렇게 맞춰서 썹니다. 전 요거까지 쓸게요. 왜? 못생긴 거, 아직 아주 못생긴 거는 나중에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제가 테스팅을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자, 마지막 요 부분도 하나. 이건 사 센티미터 냈다, 거의. 세 개, 네 개. 끝부분, 둥근 부분 절단하시고 다섯 개 나오겠어요. 셋, 넷, 다섯 개. 자, 이 끝에 조금 안 맞지만 둥근 부분 있지만 나중에 데쳐서 확인하는 용으로 사용을 할게요. 자, 요렇게 감자를, 포테이토를, 자, 여러분 보여드릴까? 요렇게 쓸리면 감독관이 와, 이게 다니면서 아, 이 사람은 일정하게 잘 썰어내 감자가 눈에 도드라져요. 진짜 잘한 사람은 눈에 도드라지게 보입니다. 자, 데치는 물이 끓었어. 자, 데칠 때 뭐 첨가한다? 소금 첨가해요. 자, 이때 감자가 들어갑니다. 자, 감자 들어가는데 뚜껑 닫고 삶으시면 절대 안 돼요. 아까 포테이토 크림 스프 같은 경우는 제가 뚜껑을 닫았어요. 왜? 속까지 완전히 익어야 되니까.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닫으면 안 돼. 왜? 팍 익혀져 버려. 나중에 마요네즈에 버무리다가도 다 으깨져 버린다고요. 그래서 뚜껑을 열고 삶을 겁니다. 전분기 제거가 됐죠? 자, 삶을게요.
어느 정도 삶는 게 맞을까요? 일단 지금 깔아앉았죠? 익으면 모든 거는 익으면 둥둥 뜬다. 그래서 이것도 둥둥 일단 나중에 뜰 거예요. 뜰 때까지 삶을 거고요. 시간으로 따지자면 삼 분에서 오 분이야. 정확하게 못합니다. 왜? 내가 자른 크기에 따라서 익혀지는 시간이 틀리기 때문에 기본 일단 삼 분 정도 되고 나면 찔러볼 거예요. 자, 그리고 양파 들어갑니다. 양파는 오늘 뭐 한다? 소금물에다가 째린다. 자, 절여주셔야 되겠죠. 자, 이것도요, 여러분 원래는 요렇게 돼 있으면 저 요렇게 할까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밑동 제거하고 세워. 세워서요. 빨리 다지려면 어떻게? 알죠? 요렇게 칼집 딱 넣으셔가지고요. 자, 썰어 요렇게 뭐 요렇게 썰으셔도 되고, 원래 양식은 당겨서 써는 거죠. 어, 당겨서 써는 건데 여러분은 기본만 가지면 돼요. 기본. 이 써는 거 가지고 뭐라 안 해. 써는 걸 잘 썰어야지. 이렇게만 안 썰면 돼. 이, 뭐 이렇게만 안 썰면, 이렇게만 안 썰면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편할 자세 맞추셔가지고요. 요렇게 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찹을 할 때도 칼은 어떻게? 옆으로. 앞날 떼지 않고, 자, 받쳐서 나머지 손가락만 올리고요. 오른손만 흔들어댑니다. 이거 곱게 다져야 될까요? 안 곱게 다져야 될까요? 저는 무조건 곱게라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고와야 돼. 왜? 이거를 고아야지 마요네즈 나중에 소스에 감자가 버무려졌을 때 아주 잘 버무려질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요, 충분히 곱게 다져주시고, 자, 요거는 요렇게 찹합니다. 자, 하시고요. 다질 때 물은요, 제발 물 좀 많이 하지 마. 제발 물 좀 많이 하지 마시고요. 이게 물 많이 한다고 절여져요? 아니, 요렇게 짜작한 정도. 짜작한 정도예요. 소금은 한 이, 삼 그램 정도만 넣어가지고요. 절여주세요. 자, 다 했으면 또 닦습니다. 자, 닦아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뭐 요 정도까지 일단 파슬리 찹해야 돼. 찹해야 되는데 봐요. 감자가, 제가 불을 좀 낮춰볼게요. 낮추면은 보여. 자, 감자가 일단은 둥둥둥둥 뜨긴 떠. 막 움직여서 떠 다니는데 그냥 육안으로만 봐도 이거는 아직 익진 않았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그래도 이거는 이제 확인을 난 자세하게 해야 생긴 게 안 보이네.
또 이걸로 떠서요. 못생긴 거. 자, 요거 요거 못생겼네. 자, 그러면 일단 건져내. 익었네. 자, 봐요. 익어서요. 다른 분들은 이쑤시개를 가지고 찔러보세요. 이쑤시개는요, 앞이 뾰족하니까 찔르면 다 들어가요. 이렇게 찌르면. 그래서 저는요, 무조건 손으로 으깨보랍니다. 와, 다 됐어. 딱 으개지거든요. 이러면 여열로 충분히 익기 때문에 그만 삶아요. 자, 이렇게 해서 찬물에 안 헹굽니다. 왜? 전분기를 그대로 흡수를 하기 때문에 야들 전분기 같은 감자, 고구마 이런 거, 호박, 단호박 이런 것들은 여러분 찬물에 헹구는 거 아니라 아닙니다. 자, 요렇게 해서 준비를 딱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쑤시개에 찔러보는 것도 그래 좋아요. 좋은데 어, 직접 포테이토 같은 경우는 변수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어, 이거 못생겼네, 진짜 못생겼네. 그러면 손으로 으깨봐. 으깼을 때 완전히 익으면 익은 거다. 자, 그리고 그 도중에 파슬리 찹 들어갑니다. 자, 파슬리 찹은 솔직히 아까 제가 미네스트로랑 해놨던 거 그대로 쓰면 되는데 어, 요거는 오늘 영상 찍어야 되니까 빨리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파리만 씁니다. 이파리만. 자, 그리고 다질 때 자, 물을 좀 약간 숙여서 하시면 도마에 밀착도 되고요. 칼에도 덜 들러붙으니까 빨리 손질할 수 있다. 요런 것만 여러분이 정자세에서 어, 바른 자세로 여러분 이렇게 손질만 해주시면은 감독관한테 기본 점수 육십 점은 난 통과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다 됐어. 이거는 뭐요? 면보. 자, 가재수건에, 양식은 가재수건이 많이 필요하니까 못해도 세네 장은 가져가세요. 자, 또 흐르는 물에 씻어. 이거 세네 개 가져가셔가지고요. 우리 맑게 걸러내는 거, 뭐 요런 것들 할 때 많이 쓰잖아요. 자, 요것도 어떻게 한다? 키친타올 준비한다. 아까랑 똑같죠? 자, 그리고 또 털어낸다. 요거는 일, 이 과제 만약에 동시에 나온 과제다. 그러면 여러분이 눈치껏 잘 보셔가지고 일, 이 과제 이걸 두 번 다질 필요 없어. 그게 더 잘못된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다질 때 이런 작업을 딱 보시고, 어, 같이 공동으로 들어가는 작업이면 같이 공동으로 쓰시는 게 훨씬 더 좋다. 나은 방법이다. 제일 많이 질문을 해요. 파슬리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왔는데 이걸 어떻게, 어, 따로따로 다져야 되나요? 저는 그렇게 다지지 말라고 합니다. 저도 모든 시험은 그렇게 쳤고. 자, 이제 다 끝났어요. 그러면 마요네즈 소스 드레싱 만들도록 할게요. 자, 요 드레싱은 마요네즈가 오십이 나와. 오십이.
자, 오십에 나오는 거 다 써 그냥. 자, 나오는 거 다 쓰시고요. 빠지지 않죠? 소금과 후추는 샐러드, 어, 오늘 포테이토는 흰후추 나와요. 흰후추 쓰시고요. 자, 여기에 뭐 들어간다? 여기에 자, 저는 대접에다 버무릴 거예요. 이런 버무리는 거나 이런 거 할 때는 너무 좁은 데다가 버무리지 마. 오히려 좁은 데다가 버무리게 되면 이 공간이 좁으니까 이게 잘 부서져요. 또 공간이 좁으니까 버무릴 때 숟가락이 공간이 좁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 주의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절여진 거는 제발 찬물에 헹구세요. 짜짜짜! 제발 찬물에 헹구시고, 요것도 뭐 제거한다? 역시나 수분 제거 필수. 자, 요거는 필수야. 이거 말고 여러분 탈탈 싸우전 역시나 드레싱에 관련된 거는, 마요네즈 드레싱 관련된 거는 요거를 해주셔야 돼. 양파를 절여내는 거를. 자, 그래서요, 양파. 자, 요구사항에 양파가 사분의 일 개가 지급돼서, 속, 아, 예를 들어서 사분의 일 개가 지급된 거는 그거 다 쓰라고 쓴 거예요. 마요네즈 오십 그램 양에 양파 사분의 일 개 나오고 다 쓰세요. 근데 그거를 가지고 버리고 조금 너무 뭐 골라 쓰고 빼쓰고 이러시면 안 된다는 거지. 자, 여기에 봐요. 이게 포테이토 샐러드의 스프 드레싱이야. 근데 여기에 뭐가 또 들어가냐면 파슬리 가루가 들어가요. 근데 이거는 다 넣으시, 아까 말에 어폐가 좀 있지만 파슬리 가루는 많이 넣으면 안 돼. 딱 계량 스푼에 일 그램 스푼 있죠? 그걸로만 넣으시는 게 제일 적당해요. 자, 그래서 향만 살짝 내주시고요. 요거는 이렇게, 어, 넣어줬으면 제일 많이 깜빡하시거든요. 뭘 깜빡하냐면 위에 파슬리 차 뿌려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뿌려내야지. 근데 안 뿌려, 뿌려내는 거 깜빡할 수도 있어. 근데 안에는 넣었단 말이야. 그러면 그거 가지고 불합격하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자, 이거는 양이 작으면 역시나 월동이랑 똑같아. 고시기에 담아내던가 접시에 담아내던가. 근데 이거는 지금 접시에 담아내면 접시에 여백이 너무 많겠죠. 헐비 날 것 같아. 그러면, 어, 완성 그릇은 고시기에다 준비해 주시고요. 잘 봐요. 자, 여러분, 요렇게 일정하게 감자가 삶겨졌어. 근데 여기에 이 마요네즈 다 넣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죠? 자, 아까 어떻게 포테이토 우리 그거랑 똑같아. 어떻게 한다?
조금 조금씩 섞어가면서 무친다. 그래서 이때 여러분 젓가락이나 이런 거 사용하셔야지, 어 뭐 나무 주걱이나 이런 거 사용하면요 진짜 여러분 너무 많이 부서질 수 있어요. 숟가락으로 막 이렇게 버무리듯이 문대지 마세요. 많이 잘 부서지거든요. 저는 아까 적당하게 잘 익었고요. 지금 무치는 것도 적당하게 어느 정도 코팅될 정도로 무쳐낼 겁니다. 절대 저는 이거 있는 거 다 안 쓸 거예요. 덕지덕지. 안 써. 안 씁니다. 자, 그래서 뭐 요렇게 덕지덕지 안 하고 코팅될 정도로 아주 잘 묻혔네요. 자, 요렇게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완성 그릇에다가 담아내도록 할게요. 담아낼 때 하나하나 못 담아낸다 했죠? 이거는 밑에 중요한 거 상추가 안 나와. 월도프랑 헷갈리셔가지고요. 상추 깔지 마. 그럼 어떻게 되는데요? 불려나갑니다. 오작입니다 하고 불려나가. 왜? 들어가는 재료를 어, 들어가지 않는데도 사용을 하셨잖아요. 옛날에는 뭐, 어, 실격입니다 뭐 이런 거를 발표가 나야지 알았지만 지금은 어때요? 시험 치고 나면 못 나가죠. 어, 이렇게 실격이나 이 사유에 해당하시는 분들은요, 어, 호명을 합니다. 아, 이름을 안 부르고 번호를 부릅니다. 그러면 일단 다 끝나고 나서 나는, 어, 합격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내 번호를 불렀어. 그러면 나는 다시 치셔야 돼요. 자, 여기서 하나 팁. 자, 저는 지금 잘 담았단 말이에요. 잘 담았는데 위에 쌌다가 오르르르 흘러내렸어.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할래요? 저 같으면요, 시간이 남았다 그러면 이거 삼십 분짜리인데 제가 못해도 지금 한 이십, 한 이십이 분 안 걸렸겠어요? 자, 시간이 많이 남으면 저는 새 접시에 무조건 바로 다시 옮깁니다. 지지지지 한 거 그대로 쓰지 마시고요. 어, 이왕이면 다시 이쁘게 담아내시는 게 낫다라는 거. 자, 이렇게 오목하게 담아내시고요. 손에 물기 제거합니다. 마지막에 뭐? 파슬리 가루 싹 이렇게 뿌려가지고 얹어냅니다. 자, 이게 포테이토 샐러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야채 크기 일정하게, 그 다음에 양파 찹 한 개, 어, 골고루 다 잘 절여졌는지 요렇게 확인하시고요. 간하는 거 잊지 마시고, 양식은 무조건 소금 후추 간 거의 다 합니다. 스톡 빼고. 자, 이까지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